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산신도시 예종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사람은 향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좋은 향수를 뿌려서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향기를 좋아하십니다. 향기가 나는 사람도 있는데 목회를 하면서 향기가 나는 성도를 볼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진리가 그 인격 속에 녹아있을 때 향기가 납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게 하는 영묘한 효염이 있는 신령스러운 약인 영약으로 사향이 있습니다. 사향은 사향노루 수컷의 향선낭에서 나오는 분비물입니다. 사향노루라고 일반 노루와 다를 바 없지만 어떤 까닭인지 심한 상처를 입은 노루의 몸에서 사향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암컷과 새끼는 평지에 있지만 수컷은 험한 바위와 절벽도 두려워하지 않고 다닙니다. 그러다 천적을 만나면 나뭇가지를 타기도 합니다. 요즘 사향노루에게서 채취한 향을 고급 향수로 만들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표현하셨습니다. 향기는 생명 있는 것들의 내면적 자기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는 향기를 지녀야 합니다. 가짜는 향기가 없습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유혹적이라도 향기가 없으면 벌이 오지 않는 법입니다. 자신이 깨지고 부서질 때 더 짙은 향기가 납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희생하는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희생하는 마음, 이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인 것입니다.